어, 좀 있으면은 뭐 심근경색으로 쓰러질 것 같이 생겼죠. 자, 오늘 기준으로 딱 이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빠졌습니다. 개꿀이죠? 턱선 봐, 턱선. 다이어트 그거 어렵나? 다이어트 그까이 거 대충 그냥 조금 먹고 운동하면 살 다 빠지는 거 그거 어렵다고 뭐 요즘 사람들 나약해가지고 다이어트 약이니 뭐 요즘 뭐 그 뭐냐 다이어트 주사 뭐 그런 것도 있던데, 위고비? 위고비 그런 거 맞는 사람들 진짜 어? 의지 없는 사람들. 에휴. 그게 바로 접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위에 고비가 온다. 고비. 오 개월 동안 이십 킬로그램 정도 지금 감량을 했고요. 제가 그 올해 초에 저희 가족여행으로 푸꾸옥을 한번 갔다 왔었는데, 거기서 그 워터파크에 가서 워터슬라이드를 타려는데 진짜 튜브를, 튜브 들고 계단 겁나 높은 거 진짜 열심히 올라갔거든요. 열심히 들고 아, 아, 다 왔다 이제 타야지 했는데 체중계 올라가래. 체중계 올라갔지. 백사 킬로그램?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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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pig, 돼지, 맥시멈 백. 아, 그때 좀 느낀 게, 야, 이제 내가 이 뚱뚱해서 몸무게가 많이 나가서 비만이라서 즐기지 못하는 것이 생길 수도 있구나. 더 나아가서는 뭐 놀이동산에서 놀이기구를 못할 수도 있고, 정말 내가 살쪄서 제한되는 게 생긴다? 아, 이거 좀 심각하구나 라고 좀 느꼈던 순간이었고, 그리고 백 킬로그램 넘어가면은 막 숨이 헐떡이고 뭔가 여기저기서 몸이 막 신호를 보내더라고요. 야, 그만 처먹어, 너 그러다가 죽어, 그런 느낌을 받아가지고 바로 그냥 위고비 그때 바로 처방을 받았고, 이게 지금 제 백사 킬로그램일 때 모습인데, 와 진짜 아, 돼지 새끼 이거. 어, 좀 있으면은 뭐 심근경색으로 쓰러질 것 같이 생겼죠. 사실 제가 다이어트를 처음 하는 게 아니에요. 뭐 먹는 거 조절하고 운동 열심히 해가지고 살을 뭐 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뺀 적 많이 있어요. 는 아니고 한 세네 번? 결혼식 전에도 뺐었고, 고등학교 때 제일 많이 뺐다. 두 달 겨울방학, 겨울방학 동안에 한 이십 킬로그램 넘게 뺐던 적도 있고, 그때는 어렸을 때고, 예? 어렸을 때는 이 대사 활동이 좋잖아 또. 어렸을 때 뭐 술도 잘 안 마시고, 어? 애가 있어 뭐가 있어. 지금 이제 삼십 대 되고 가정이 생기고 아이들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열심히 일하지, 퇴근하면 애들이랑 또 놀아줘야 되지, 밤에는 우리 박한가 편집도 해야 되고 친구들이랑 롤도 해야 되고, 운동을 할래야 할 수가, 네, 다 핑계고 나약해 빠진 겁니다. 네. 언제 이렇게 나약해졌지? 옛날에 진짜 강력했는데. 실제로 그 많이 느끼실 거예요. 나이가 들수록 다이어트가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아니 여러분들 감기 걸리면 어디 갑니까? 병원에 가서 주사 맞잖아요. 비만도 똑같아요. 비만도 질병입니다. 예. 의사 선생님들한테 진료를 받고 처방을 받고 치료를 받아야 된다 이겁니다. 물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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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동하고 식이요법으로 다이어트에 성공하신 분들은 진짜 존경스럽습니다. 예. Respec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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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고비 컨텐츠를 찍을까 말까 하다가 해보지 않고 이걸 뭘 설명할 수가 없잖아요. 뭐 깨작깨작 몇 킬로 빼놓고서 약에 대해 뭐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오 개월 정도 직접 경험하고 느낀 점을 한번 좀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자, 인바디 결과를 좀 볼게요. 처음에 시작할 때 백사 점 사 킬로그램로 시작해서 지금 팔십오 점 오, 팔십사였는데 제가 엊그제 제주도 갔다 와서 폭식을 했더니 팔십오 킬로그램까지 좀 쪘습니다. 그리고 시작할 때 제 골근력, 골근력량이 삼십구 점 칠 킬로그램였는데 지금은 삼십사 점 이 킬로그램로 오 킬로그램 정도, 골근력 또한 오 킬로그램 정도 근손실이 왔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저 같은 사람들이 이제 다이어트 하는데 근손실이 안 올 수는 없잖아요. 또 요 정도는 저는 만족합니다. 예. 제일 중요한 건 체지방량. 체지방량이 삼십사 점 삼 킬로그램에서 이십사 킬로그램, 지방만 십 킬로그램는 빠졌다. 주변에 위고비 만다고 이렇게 말을 하면 가장 많이 하는 질문들을 몇 가지 제가 좀 뽑아봤습니다. 첫 번째 질문. 야, 위고비 그거 엄청 비싸지 않아? 부자들 맞는 거 아니야? 위고비가 저렴하지는 않습니다. 네, 저렴하다고 말할 수는 없는데, 근데 여러분 다이어트 하면은 보통 피티 끊고 뭐 단백질 보충제도 사고 영양제도 사고 저거 뭐 운동 용품도 사고 식으로 비용이 들어가잖아요. 위고비 가격만 말씀드리면 지금은 조금 가격이 내려와서 사십삼만 원에 받아오고 있습니다. 사십삼만 원에 한 달치고요. 이 주사 하나로 한 달 동안 맞는 거예요. 한 달 동안. 결국에는 그런 다이어트 하는데 들어가는 비용, 뭐 다이어트 한다고 닭가슴살 사고 단백질 보충제 사고 헬스장 끊고 그런 비용들이랑 비교했을 때 엄청나게 비싼 정도는 아닌 것 같다. 뭐 한 달에 사오십만 원 정도 투자해서 이 정도 살 뺄 수 있다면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요즘은 요 위고비 저는 오 단계인데 일 단계부터 시작해서 오 단계까지 온 건데 요즘 가격이 좀 인하가 됐다고 해요. 일 단계는 뭐 이십만 원대부터 뭐 살 수 있다 그러는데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 몸에 안 좋은 거 아니야? 모든 약물은 부작용이 있죠. 위고비의 대표적인 부작용으로는 속이 좀 메스끄럽고 심한 경우에는 구토나 설사까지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위고비가 체질인지 부작용이 별로 없었습니다. 일 단계 시작할 때 첫 삼 일 정도? 삼 일 정도는 약간 어 뭐라 해야 되지? 멀미하는 느낌이 살짝 있기는 했어요. 삼 일 제외하고는 뭐 별다른 부작용 없이 지금 오 개월째 잘 맞고 있고요. 부작용 부작용 하는데 위고비가 현존하는 다이어트 약 중에 제일 부작용이 없기로 유명한 약이기도 합니다. 이건 세 번째 질문. 야, 그거 맞으면 식욕이 진짜 아예 없어? 일단 위고비 같은 경우는 지엘피 원이라는 호르몬을 사용한 약물인데, 이게 식후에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는 걸 좀 막아주고 식욕을 조금 조절해주면 위 배출을 지연시켜서 포만감을 더 빨리 느끼게 하는 원리라고 하는데, 직접 맞아본 느낌으로는 식욕 조절은 잘 모르겠어요. 어, 일단 저는 타고난 돼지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식욕은 지금도 뭐 폭발적입니다. 지금도 사실 뭐 꼼장어 볶음에다가 소주 한 잔 때리고 싶어요. 예.
정확히 말씀드리면 뇌, 뇌는 먹고 싶어. 이 머리는 야 박한가 빨리 너 이거 꼼장어 먹어, 닭발 먹어. 머리는 먹고 싶은데 이제 포만감, 포만감이 작살납니다. 이 위고비가 또 포만감이 어느 정도냐면 과장 없이 말씀드리면 치킨으로 예를 들어 설명해 드릴게요. 치킨 닭다리, 치킨 닭다리 하나 먹으면 배부릅니다. 뻥 안 치고 진짜로. 어, 치킨 닭다리 하나 먹으면 배부른 정도고, 보통 분들은 배가 부르면은 더 이상 안 먹잖아요. 저 같은 돼지들은 배가 불러도 먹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미 치킨 닭다리 하나 먹고 배부른 상태에서 뭐 한두 조각 정도 더 먹을 수 있어요. 더 먹으면 두세 조각이 되겠죠. 그 정도 먹으면 배가 진짜 터질 것처럼 배부릅니다. 지금 상태에서는 햄버거, 햄버거 하나도 다 먹기 힘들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먹, 먹을 수는 있어. 햄버거 하나 다 먹으면 느낌이냐, 쿠쿠나 뷔페 가가지고 열 접시 때려 먹고서 진짜 배 터져서 아, 나 못 일어나, 아, 터질 것 같아, 요런 느낌 있죠. 어, 그 정도로 배부릅니다. 햄버거 하나 다 때려 먹, 먹으면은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말씀드리면 이런 분들 계실 거예요. 야, 너 박한가 영상 보니까 잘만 처먹던데. 이게 또 각성이 돼요. 어, 영상 촬영할 때는 <laughs> 이 몸도 이제 느끼는 거지. 이거는 위고비 안 맞아도 똑같은 건데 일반인 분들도 마찬가지로 술 마시면, 술을 마시면 좀 밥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안주도 많이 먹게 되고, 위고비도 마찬가지예요. 위고비도 마찬가지로 술을 좀 마시면 많이 좀 들어가는 편입니다. 위고비 원리가 위에서 소장으로 내려가는 속도를 좀 낮춰준다 했나? 그래서 조금만 먹어도 포만감이 오래 지속이 되는 거예요. 요거에 또 단점이 있어. 술도 똑같이 이 위에 좀 오래 남아있는 느낌? 그러다 보니까 알코올도 분해되는 속도가 좀 느려지는 느낌적인 느낌. 그래서 숙취가 좀 심합니다. 평소 주량의 반도 못 먹는 느낌이 있어요. 위고비 맞고부터는 주량의 반도 못 먹게 되고, 어, 그렇다 보니까 술도 조금 먹게 되고, 술 먹는 횟수도 줄어들게 되고, 술을 조금 먹으니까 안주도 많이 안 먹게 되고, 뭐 여러모로 좋습니다. 이건 네 번째 질문. 야, 위고비 그거 언제까지 맞아야 돼? 평생 맞아야 돼? 저는 지금 일단 오 개월째, 오 개월째 맞고 있는데 이게 단기 복용할수록 요요올 확률이 조금 높다고 해요. 제 키가 백칠십칠인데 제 키의 정상 체중이 칠십이 킬로그램인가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어, 아직도 갈 길이 멉니다. 예. 의사 선생님 말만 듣고 갈 생각입니다. 의사 선생님이 이제 끊어야 된다 그러면 끊을 생각이고요. 더 맞아야 된다 하면 더 맞을 생각이고, 위고비를 끊었을 때도 지금처럼 어, 먹는 양을 조절할 수 있어야 된다. 아, 저는 아직 근데 정신개조가 좀 덜 된 것 같아서 이 뇌 구조가 좀 바뀔 때까지는 좀 맞아야 될 것 같아. 지금도 평소보다 식욕이 떨어지지가 않아. 하, 지금 오늘도 뭐 먹고 싶. 그리고 위고비도 어느 정도 노력은 필요해요. 다만 약물 없이 본인 의지로 소식을 하고 운동을 하는 그게 백 퍼센트의 노력이 필요하다면 위고비 맞으면 한 십 퍼센트 정도? 어. 왜냐면 조금만 먹어도 배부르니까.
어쨌든 전문적인 상담은 전문 의료진한테 받으셔야 되는 걸로, 저는 그냥 제 경험담 참고용입니다. 위고비로 이십 킬로그램 빠지고 좋은 점, 안 좋은 점, 장단점이 있죠. 음, 장점, 장점 뭐가 있을까? 일단 몸이 너무 가벼워졌어. 몸이 그냥 네, 몸이 가벼워졌습니다. 일단 몸이 가벼워져서 너무 좋고, 어, 저희 조장님한테 물어보니까 코골이도 많이 줄어들었다고 해요. 원래 제가 어, 요 정도 골았던 것 같은데 지금은 요 정도인 것 같습니다. 뭐 제가 제 코골이는 못 들어봐서 모르겠지만 어쨌든 코골이도 많이 줄어들었다. 그리고 몸의 피로도가 확실히 좋아졌어요. 백사 킬로그램일 때는 그냥 뭐만 하면 막 어제 막, 막 심정지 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었어. 어, 몸이 안 좋아지는 느낌이 있었는데 피로도가 좀 확실히 좋아진 것 같고, 그리고 약간 조금 더러운 얘기인데 <laughs> 백사 킬로그램 때는 진짜 평균적으로 일 일 삼 통은 무조건 했거든요. 그 이상일 때도 많아. 왜냐면 처먹는 게 많으니까, 너무 많이 먹으니까 많이 쌌어요. 장이 예민해서 화장실을 자주 가기 때문에 그런 부분 굉장히 예민했었는데 지금은, 지금은 한 삼 일에 일 통? 이 정도면 변비 아닌가? 근데 그렇다고 막 배가 아프거나 배가 지금 막 예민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너무 편해. 그리고 또 좋은 점, 어, 살쪄서 못 입던 옷을 입을 수 있다. 어, 아, 결혼식 때 입고 팔 년 동안 못 입었던 정장을 얼마 전에 입었습니다. 아주 good이죠. 음. 아, 그리고 근데 지금 엉덩이 살이 좀 빠져서 그런지 오래 앉아 있으면 엉덩이가 그렇게 아프다. 엉덩이 뼈가 아파. 누가 보면 멸치인 줄 알겠네. <laughs> 자, 그리고 또 좋은 점! 식비가 줄어들었습니다. 예. 계속 말씀드렸듯이 제가 먹는 걸 진짜 좋아하는 사람인데 그러다 보니까 배달도 많이 시켜 먹고 외식도 자주 하고, 그리고 와이프가 음식을 해줘도 진짜 한 솥단지씩 해주는 뭐 그런 스타일. 뭐 얼마 전에 막 둘이 냉삼 먹고 왔는데 오만 원 나온 거예요. 미친 거 아니냐고. <laughs> 어쨌든 외식을 해도 먹는 인분수 자체가 줄어들었고, 오늘 치킨 먹을까 하면은 원래 그 치킨 한 마리만 시키는 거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었는데 지금은 치킨 한 마리 시켜서 며칠을 먹습니다. 먹고 남은 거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또 데펴 먹기도 하고. 그리고 안 좋은 점, 안 좋은 점으로는 일주일에 한 번씩 주사를 맞아야 된다는 거, 약쟁이처럼. 네, 일주일에 한 번씩 주사를 맞아야 되다 보니까 뭐가 안 좋냐? 뭐 별로 안 좋은 건 없어. 일주일에 한 번 맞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어, 어렵지 않은데 예를 들어 뭐 장기간 해외 출장을 간다거나 그럴 경우에는 좀 어려울 수 있는 게 이게 또 냉장 보관이에요. 냉장 보관이다 보니까 어디 해외를 간다거나 할 때는 좀 투약하기가 어렵겠죠. 가장 좋은 점, 가장 좋은 점은 역시 여러분 건강이 최고 아니겠습니까? 저는 뭐 미용적인 목적으로 다이어트를 한 건 아니에요. 음, 저희 예쁜 딸도 두 명 있고 저희 가정을 지키려면 제가 건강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네, 주사 맞는다고 너무 안 좋게만 생각하실 필요도 없어요. 아니 의지로 못 빼면은 약물 도움 받을 수 있는 거지 뭐. 이게 뭐 안 좋은 약도 아니고, 아, 내가 또 의사가 아니니까 그렇게 너, 너무 적극적으로 권장하기는 어렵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아주 효과를 잘 봤다. 음, 그리고 수명이 좀 연장된 느낌이 든다. 어, <laughs> 오래 살아야지 또, 또 맛있는 것도 많이 먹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위고비는 저같이 의지 없이 나약한 사람들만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본인이 조절이 좀 되고 잘 되는 사람들은 하면 좋죠. 근데 저는 진짜 너무 나약해. 어, 지금 멘탈이 너무 나약해져 가지고. 자, 오늘은 이렇게 오 개월 동안 위고비를 직접 맞고 느낀 점들 좀 말씀을 드렸는데, 좀 추가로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또 추가로 또 콘텐츠를 만들던지 댓글로도 대댓글을 또 달아드릴 테니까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어, 오늘 제가 드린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 설정까지. 조댓구알, 조댓구알.
한가하면 떠나 나만의 길로, 새로운 세상에 발자국 찍고 웃음과 추억을 영상에 담아 박한가처럼 자유를 찾아.
위에 고비가 온다. 위고비.